제가 의지의히어로를 하고 있는데 지금 안될 경우여서 한 백 가가지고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백을 왔습니다. 제가 한번 이백을 가보도록 하죠. 따다닷. 으, 죽을 뻔. 오, 살았다. 죽어! 나이스! 폭탄! 이백을 왔습니다. 이백을 왔으니 삼백을 가봐야겠죠? 이백을 왔으니 삼백은 가겠죠? 당연히. 못 가면 제가 아니겠죠? 한번 삼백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뭐, 아, 명예보상 좀 받겠습니다. 어, 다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아, 아까다가 괜히 폭탄 때문에. 제가 한번 캐릭터를 뽑아보겠습니다. 뭐가 나올까요? 과연 시원한 거 산타. 산타는 개뿔. 프린스로 쓰겠습니다. 계속 삼백 갈 때까지 계속 하겠습니다. 동영, 동영상을 보고 더 얻었습니다. 자, 삼백 갈 때까지 계속 하죠. 아이, 자, 막 누르기. 야, 아, 계속 하죠. 뭐가 좋을까? 유니콘을 쓰겠습니다. 이건 제가 갖고 있는 게 아니고 테스트입니다. 제가 만약에 삼백을 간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재밌게 봐주세요. 아, 예, 차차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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짜증나. 삼백 갈 때까지 계속 해보죠. 아, 삼백 갈 때까지 계속 하겠습니다. 아, 상자 떨어졌어. 오, 제발. 네, 지나치고 무시해버리고 지나치고 무시해버리고. 어, 살았다. 밑으로 지나가기. 어, 차, 퍼, 팡, 추가, 추가, 추가. 두 개, 두 개. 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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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았다. 와! 동영상을 보고 부활하겠습니다. 동영상이 끝났습니다. 한번 싸워보도록 하죠. 아, 아, 따, 싸, 싸, 싸. 아, 이, 이것만 하고 촬영을 마치겠습니다. 이게 마지막입니다. 제발 마지막으로 가기를. 이게 마지막이면 이것만 하고 나중에 하겠습니다. 백은 이제 갔습니다. 있고 What? 잠시 동영상을 보겠습니다. 네, 동영상을 보고 부활을 했습니다. 본격적으로 시작하죠. 어이, 죽을 뻔했네. 이번엔 진짜 삼백을 가보게, 가보겠습니다. 어! 이제 다음에 뵙겠습니다. 안녕.